하나님 나라 백성인 하백 여러분, 하백의 성경 아카데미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시간은 구약을 읽다 오십구 강 시간입니다. 함께 나눌 주제는 포로 시대입니다. 우리는 이 시간에 포로 시대 가운데서 선지자 다니엘이 느부갓네살의 왕궁에서 섬기다부터 시작합니다. 예루살렘과 성전이 재건될 것이다. 주전 오백팔십육 년 성전이 바벨론 사람들에 의해 파괴됩니다. 하지만 에스겔 선지자는 회복된 성전, 이상화된 성전에 대한 상세한 환상을 봅니다. 그런데 에스겔이 본 환상에 따르면 그 성소는 한 성읍의 크기에 비할 정도로 대규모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거주하시는 장소에서 흘러나오는 강물이 모든 땅과 그 거주민들을 새롭게 합니다. 그곳에는 오직 의만이 남을 것이며 더 이상 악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성막과 예루살렘 성전은 모두 하늘에 있는 성전의 모양을 따라 만들어진 것이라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은 구속받은 백성들을 다스리는 보좌에 앉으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영원히 하나님의 무한하신 가치와 영광을 바라보며 기릴 것입니다. 성전을 재건한 사건은 성전시대의 가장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포로로 잡혀갔다가 그 땅에 돌아와서 성전을 재건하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포로 시대 이후 성전을 새롭게 하리라는 영광스러운 희망은 부분적으로만 성취되었을 뿐입니다. 실제로 주전 오백십육 년 스룹바벨과 여호수아의 지휘 아래 성전이 재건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임재를 바랐던 예언자들의 희망은 현실과는 괴리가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언젠가 그의 백성들 사이에 거하시리라는 희망은 여전히 남아 있었습니다. 우리는 연구를 계속하면서 자기 백성과 함께 거하시려는 하나님의 열망은 궁극적으로 사람의 손으로 지은 성전의 네 벽 안에서가 아니라 성령의 내주하심을 통해 영적인 집으로 세워져 나가는 사람들 안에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배울 것입니다. 그런 이유로 예수님도 자신이 스스로 성전을 지으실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보자면 성도들은 모두 하나님이 거주하시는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요한은 성령께 이끌려서 새 예루살렘을 환상으로 봅니다. 요한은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는 것은 봤지만 성전의 형상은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 이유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이 환상은 에스겔 선지자가 본 성읍의 환상과 일치합니다. 그리고 그 이름은 여호와 삼마, 의미가 여호와가 거기에 계시다 라는 여호와 삼마라 할 것입니다. 이 영광스러운 회복의 약속을 마음에 품고서 예레미야서와 에스겔서 연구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이 선지서들을 아직 읽어보지 않으셨다 하게 되면 꼭 읽어보시기를 권합니다. 남왕국의 마지막 시기에 대한 중요한 정보들과 그 사건의 신학적 의미를 파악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선지자 다니엘이 느부갓네살의 왕궁에 섬기다로 넘어갑니다. 주전 오백팔십육 년 예루살렘은 최종적으로 멸망하고 말지만 시간을 좀 거슬러 올라가 다니엘 이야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느부갓네살은 주전 육백오 년에 이 성읍을 일차적으로 침략합니다. 그리고 왕족, 귀족, 현인을 포함하여 많은 지도자들을 바벨론으로 끌고 갔습니다. 느부갓네살은 또한 예루살렘 성전의 집기들을 가져다가 자신의 신전에 둡니다. 이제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다니엘서로 향하게 됩니다. 주전 육백오 년 바벨론으로 끌려간 사람들 가운데 다니엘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니엘은 세 친구 하나냐, 미사엘, 이샤라와 함께 바벨론으로 이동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왕을 섬기는 일을 하기 위해 바벨론의 지식과 학문을 능숙해지기까지 삼 년 동안 교육을 받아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새 이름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벨드사살이라 했고 하나냐, 미사엘, 아샤라는 각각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라고 했습니다. 다니엘과 친구들은 이방 나라에 거주한 첫 하나님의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새로운 환경에서 그 문화와 언어를 습득하기로 마음먹었지만 여호와께만 헌신하기로 결단을 내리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닌 아무 것에도 누구에게나 절하거나 숭배하지 않기로 마음을 정합니다. 하나님은 포로가 되어 버린 이 젊은이들을 버리지 않으셨고 그들에게 큰 지혜와 식견을 베푸셨습니다. 그들은 느부갓네살을 섬기는 일을 했는데 왕은 곧 그들의 지혜가 그의 왕국에 있는 모든 주술사나 마술사보다 뛰어나다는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다니엘은 주전 육백오 년부터 바벨론 왕궁에서 일하기 시작했는데 하나님은 이 다니엘 선지자를 통해서 느부갓네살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시려는 계획을 세우십니다. 하나님은 주전 오백삼십구 년 바사왕 고레스가 등장하기까지 다니엘을 들어 예언하게 하십니다. 다니엘서를 읽을 때 각 장이 시간에 따라 배치되어 있지 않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다니엘이 전하는 모든 사건과 하나님이 그에게 보여주신 환상들은 새 왕이 통치하던 시간, 기간에 있었던 일입니다. 그 새 왕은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바벨론 왕 벨사살, 메대 사람 다리오로도 알려진 바사왕 고레스입니다. 우리는 다니엘의 환상들이 단지 이 세상 나라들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며 영원한 왕국을 통치하실 하늘의 왕이 도래하실 것을 전한다는 사실을 분명히 인식해야 합니다. 느부갓네살 왕의 신상, 다니엘과 그 세 친구 하나냐, 미사엘, 아사랴는 모두 느부갓네살의 궁정에서 섬기게 되었습니다. 주전 육백삼 년 느부갓네살 통치 이 년째 되는 해에 왕은 꿈을 꿉니다. 그런데 그 꿈이 굉장히 거슬렸습니다. 왕은 궁정에서 일하는 박수와 술객과 점쟁이를 불러 꿈의 내용과 그 해석을 설명하라고 합니다. 하지만 아무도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느부갓네살은 그들에게 진노하여 다니엘과 그 세 친구를 포함한 모든 제자를 죽이라고 명령합니다. 이 명령을 들은 다니엘은 왕에게 가서 시간을 주시면 꿈을 해석해 드리겠다고 말합니다. 다니엘은 집에 돌아와 자신이 처한 상황을 친구들에게 알립니다. 그들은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께 자신들을 불쌍히 여겨주시며 그 꿈과 뜻을 가르쳐 주셔서 죽지 않게 해달라고 구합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는 지혜를 추구하는 자들이 취해야 할 자세의 본보기가 됩니다. 그들은 지혜가 오직 하나님께만 속한 것이며 하나님은 기도하며 자신을 찾는 자들, 찾는 자들에게 지혜를 주신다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는 하늘의 하나님께 탄원합니다. 하나님은 밤의 환상으로 다니엘에게 그 꿈을 드러내십니다. 다니엘은 지혜가 하나님께만 있다는 사실을 알았고 그 기도에 대한 응답으로 숨겨진 것들을 봅니다. 위기를 당할 때마다 우상을 의지했던 이스라엘의 왕들과 달리 다니엘과 친구들은 기도하며 하나님께 매달렸습니다. 하나님은 다니엘에게 꿈을 해석해 주셨고 다니엘은 느부갓네살 앞에 섭니다. 하지만 다니엘은 해몽을 하기 전에 지혜는 자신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만 있음을 분명히 말합니다.
다니엘의 하나님이 그에게 앞으로 있을 일을 드러내신 것입니다. 다니엘은 느부갓네살에게 그 꿈을 해석해 나갑니다. 느부갓네살이 본 신상 또는 형상은 네 왕국을 상징하는데 그 중에 금으로 된 머리 부분은 바벨론 제국을 상징합니다. 하나님은 느부갓네살에게 권세와 능력과 영광을 주셨습니다. 하지만 그를 이어 다른 왕국이 일어납니다. 이 왕국은 은으로 된 가슴과 두 발로서 바로 메데 바사 제국을 의미합니다. 이 예언은 주전 오백삼십구 년 바사왕 고레스가 바벨론을 무너뜨리면서 성취됩니다. 그리고 바사 제국도 놋으로 된 넓적다리로 나타나는 다른 왕국으로 대체될 것입니다. 이 세 번째 나라는 그리스 제국으로서 주전 삼백삼십육 년 왕이 된 알렉산더 대왕의 영도 아래 세력을 잡을 것입니다. 그는 고대 세계의 유명한 무인으로서 주전 삼백삼십삼 년 바사 군대를 무찔렀고 다리우스 삼 세는 그가 보낸 부대에 암살당합니다. 알렉산더는 주전 삼백삼십 년 왕이 된 알렉산더 대왕의 영도 아래 세력을 잡을 것입니다. 그는 고대 세계의 유명한 무인으로서 주전 삼백삼십삼 년 바사 군대를 무찔렀고 다리우스 삼 세는 그가 보낸 부대에 암살당합니다. 알렉산더는 주전 삼백삼십 년 바사 제국의 계승자로 선포됩니다. 그는 쇠 종아리 및 쇠와 진흙이 섞인 발이 상징하는 네 번째 나라가 일어날 것입니다. 네 번째 나라는 로마 제국으로서 주전 백사십육 년에 그리스를 정복했고 주전 육십삼 년 폼페이 장군이 예루살렘을 무너뜨리면서 마침내 유다 땅도 장악합니다. 다니엘은 네 번째 왕국의 때 하나님이 영원한 나라를 세우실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나라를 상징하는 돌, 그러니까 손대지 아니한 돌이 이전 왕국을 부수어 끝낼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그리고 이 돌은 태산을 이루어 온 세계에 가득하게 됩니다. 이러한 현상은 하나님 나라가 전 세계로 확장될 것을 나타냅니다. 느부갓네살의 꿈은 여러 왕국이 등장했다가 사라졌다를 반복한 후에 하나님이 영원한 자신의 왕국을 세우실 것이며 그 영역이 전 세계에 달할 것을 예견한 것입니다. 이 환상에서 역설적인 점은 찬란하고 모양이 심히 두려웠던 그 거대한 신상이 결국 돌에 맞아 부서져 겨같이 흩어지고 만다는 것입니다.
결국 돌에 맞아 부서져 겨같이 흩어지고 만다는 것인데, 이렇듯 네 왕국은 모두 덧없이 사라지고 맙니다. 이에 비해서 돌로 시작했던 하나님의 영원한 왕국은 온 세계를 가득 채우는 태산이 된다는 점에서 극명한 대조를 이룹니다. 느부갓네살은 그 해석을 듣고 다니엘에게 경의를 표하고 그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너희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들의 신이시요 모든 왕의 주재시로다. 네가 능히 이 은밀한 것을 나타내었으니 네 하나님은 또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이시로다 라고 말합니다. 느부갓네살의 꿈에 등장한 네 왕국은 몇 년 후 다니엘에게 주신 환상의 핵심 주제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 환상에 대해서 배우기 전에 먼저 느부갓네살의 통치기간에 있었던 몇 가지 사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 시간에 선지자 다니엘이 느부갓네살의 왕국에서 섬기다를 까지 나누었고, 다음 시간에도 계속해서 선지자 다니엘이 느부갓네살의 왕국에서 섬기다에 대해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